한글은 한자를 모방해 만들어진 가짜 문자이지 않나요? 한국은 중국의 모든 것을 베끼는 나라네요.
여기 영국의 명문대학에서 예상치 못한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강의실에서 교수와 중국인 유학생이 언어의 역사와 가치를 두고 뜨거운 설전을 벌인 것입니다. 논쟁의 발단은 한글과 한자의 비교에서 시작되었는데요. 예상치 못한 설전으로 뜨겁게 달아오른 강의실. 과연 이 논의는 어떻게 마무리되었을까요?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이클 도노반이라고 합니다. 새로운 곳을 탐험하고 그 순간들을 사진으로 담아 이야기를 전하는 일을 하는 미국인 사진작가예요. 여러 나라를 여행해봤지만 영국 옥스퍼드로 향하는 이번 여정은 유독 특별하게 느껴졌어요. 설렘과 긴장감이 뒤섞인 채 옥스퍼드에 도착했죠. 오래된 건물들, 넓게 펼쳐진 푸른 잔디, 조용한 자갈길들이 눈앞에 펼쳐지는 순간, 이곳에서 제 삶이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변할 거라는 예감이 들었습니다. 처음 캠퍼스에 발을 들이던 순간, 저는 한없이 작아진 기분이었지만 동시에 큰 감동을 받았어요. 하늘을 향해 우뚝 솟은 대학 건물의 첨탑들, 가을 햇살 아래 붉고 노랗게 물든 나무잎들이 마치 한 폭의 그림 같았죠. 저는 카메라를 손에 들고 이 유서 깊은 장소의 구석구석을 담기 위해 걸음을 옮겼어요. 언젠가 이 사진들이 아직 옥스퍼드를 보지 못한 사람들에게도 이곳의 아름다움을 전할 수 있기를 바랐습니다. 그런데 저만 새로운 것을 배우러 온 게 아니었어요. 이곳에서 만난 학생들과 교수님들 모두 지식을 탐구하고 서로의 생각을 나누는 데 열정을 가진 분들이었죠. 특히 처음 들었던 강의 중 하나에서 퀸틴 하워드 교수님을 만났어요. 교수님은 지적인 분위기를 풍기면서도 따뜻한 눈빛을 지닌 분이셨어요. 세계 여러 나라의 문자 체계에 대해 가르치시는 분이었죠. 강의실은 지도와 책, 그리고 오래된 문서들로 가득 차 있었어요. 교수님께서 차분하고 명확한 목소리로 강의를 시작하시자 저는 이 수업이 단순히 글자를 배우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문화와 정신을 이해하는 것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교수님은 세계 각국의 문자 체계가 어떻게 발전해 왔는지 설명해 주셨어요. 먼 나라에서 유래한 오래된 문자들, 그리고 사람들이 글자를 통해 서로 소통해온 이야기들이 참 흥미로웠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도 제 관심을 사로잡은 부분이 있었어요. 교수님께서 한글에 대해 말씀하신 순간이었죠. 사실 저는 한국에 대해 잘 알지 못했어요. 그런데 교수님 말씀을 듣고 나니 한글이 참 신기하고 매력적인 문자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교수님은 한글이 배우기 쉽고 실용적인 문자라고 설명하시면서 문자를 모르는 사람들조차 쉽게 읽고 쓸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는 점을 강조하셨어요. 저는 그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며 한국이라는 나라에 대해 새롭게 호기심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강의실 분위기는 조용하면서도 집중력이 넘쳤어요. 학생들은 열심히 필기를 하면서 교수님의 이야기에 몰입해 있었어요. 저는 주변을 둘러보면서 한글에 대해 적어내려가는 몇몇 학생들의 눈빛이 유난히 반짝이는 걸 보았어요. 그들의 표정에서 글자 하나하나에 깃든 문화적 의미를 깊이 이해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저는 아직 완전히 다 이해한 건 아니었지만 한글과 한국의 이야기 속에 뭔가 특별한 것이 있다는 걸 어렴풋이 느꼈어요. 그리고 그 특별한 무언가를 더 알고 싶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수업이 끝난 뒤 저는 오랜 세월의 흔적이 묻어있는 대학 건물 복도를 천천히 걸었습니다. 교수님 강의 내용이 머릿속에서 계속 떠올랐어요. 글자가 단순한 기호가 아니라 글자를 쓰는 사람들의 정신과 역사를 담고 있다는 사실이 새삼 놀랍게 느껴졌죠. 특히 한글처럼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도록 만들어진 문자가 있다는 사실이 저에게는 신선한 충격이었어요. 모두가 글을 읽고 쓸 수 있도록 돕는 문자라니 참 공정하고 아름다운 개념이구나. 그렇게 생각하며 저는 잠시 정원에 있는 돌벤치에 앉아 햇살이 나무잎을 황금빛으로 물들이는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그 순간 제 마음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이곳에서의 시간은 단순히 새로운 학문을 배우는 게 아니라 저 자신을 새롭게 발견하는 여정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각 문화는 저마다의 아름다움을 지니고 있다는 사실을 이제야 조금씩 깨닫고 있었어요. 그리고 그날 저는 스스로에게 조용한 약속을 했습니다. 한글과 한국의 이야기를 더 깊이 알아가겠다고, 그리고 그 아름다움을 카메라에 담아 세상에 전하겠다고요. 이제 막 새로운 모험이 시작되었고 저는 앞으로 펼쳐질 모든 발견이 기대되었습니다. 다음 날 저는 호기심과 약간의 긴장감을 안고 강의실에 들어섰어요. 교실 안은 조용했고 공기 중에는 어딘가 기대감이 감돌았죠. 저는 앞쪽 자리에 앉아 하워드 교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교수님께서는 다시 한번 문자 체계에 대해 강의하실 준비를 하고 계셨어요. 차분하고 또렷한 목소리로 강의가 시작됐고 저는 한 글자도 놓치지 않으려 귀를 기울였어요. 그리고 마침내 교수님께서 한글 이야기를 꺼내셨을 때 제 심장은 설렘으로 두근거렸습니다. 누구나 배울 수 있도록 만들어진 문자라니 단순하면서도 참 깊은 의미를 가진 개념이었어요. 강의가 한창 진행되던 중 한 학생이 손을 번쩍 들었어요. 그는 첸리라는 학생이었고 중국에서 온 친구였죠. 그의 눈빛에는 확신이 서려 있었습니다. 그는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중국 문자는 수천 년 동안 사용돼 왔어요. 그런데 한글은 겨우 육백 년밖에 되지 않았죠. 이렇게 젊은 문자 체계가 과연 우리의 오래된 문자만큼 가치가 있을까요? 그의 말이 끝나자 강의실은 순식간에 조용해졌어요. 긴장감이 서서히 퍼지는 게 느껴졌습니다. 학생들은 미묘하게 몸을 움직이며 생각에 잠긴 듯 했고 몇몇은 미간을 찌푸리기도 했어요. 하워드 교수님께서는 그의 질문을 차분히 들으시더니 조용하지만 단단한 목소리로 답하셨습니다. 각 문자 체계는 저마다의 아름다움과 존재 이유가 있습니다. 교수님은 한글이 왜 만들어졌는지, 그리고 그 문자가 사람들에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 설명해 주셨어요. 한글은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도록 고안되었고 덕분에 많은 사람들이 글을 읽고 쓸 수 있게 되었다는 말씀이었죠. 교수님의 이야기를 들으며 저는 문자가 가진 힘, 그리고 공정함과 변화의 가치에 대해 곰곰이 생각해 보게 됐어요. 사실 저 역시 조금은 의문이 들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모두를 위한 문자라는 개념이 강하게 마음을 끌었어요. 강의가 끝난 후 저는 천천히 교실을 걸어 나왔습니다. 머릿속에는 고대 문자와 현대적 디자인이 뒤섞인 이미지들이 떠올랐어요. 젊은 문자 체계인 한글이 어떻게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을까? 그 질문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저는 교정의 돌벤치에 조용히 앉아 차가운 공기를 느끼며 잠시 눈을 감았어요. 교수님 말씀이 천천히 마음속에 스며들면서 한글이 만들어진 배경과 그 가치를 조금씩 이해하게 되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때 저는 수업 시간에 보았던 친구들의 표정을 떠올렸어요. 첸리의 확신에 찬 눈빛, 그리고 조용히 한글을 지지하던 학생들의 단단한 표정들. 그 순간 제 안에서도 무언가가 꿈틀거렸어요. 처음에 단순한 호기심이 이제는 조금 더 깊은 관심으로 변하고 있다는 걸 느꼈죠. 그리고 문득 세종대왕의 이야기가 떠올랐어요. 한자를 배우기 어려웠던 백성들을 위해 새로운 문자를 만든 왕. 단순한 변화가 아니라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기 위한 선택이었겠죠. 그 생각을 하니 마음 깊은 곳이 울리는 듯 했습니다. 그날 오후 저는 도서관에서 하워드 교수님을 다시 만났어요. 강의에서 궁금했던 것들을 여쭤보고 싶었거든요. 교수님께서는 따뜻한 미소를 지으시며 반겨주셨어요. 덕분에 긴장이 조금 풀렸죠. 교수님은 한글의 역사와 한국에서의 중요성에 대해 더 자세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한글의 자음과 모음은 단순히 만들어진 게 아닙니다. 글자의 모양이 사람의 입 모양을 본떠 만들어졌고 그 안에는 균형과 조화의 원리가 깃들어 있죠. 저는 교수님 말씀을 들으며 한 글자, 한 글자가 머릿속에서 선명하게 그려지는 느낌이었어요. 문자가 단순한 기호가 아니라 철학과 사상이 담긴 예술 같다는 생각이 들었죠. 도서관을 나서는 길에 저는 수업 시간에 그 뜨거웠던 토론을 다시 떠올려 봤어요. 그리고 깨달았습니다. 서로 다른 의견이 부딪히는 건 갈등이 아니라 배움의 기회라는 것을요. 첸리의 질문이 저를 한글에 대해 더 깊이 알고 싶게 만들었어요. 어쩌면 때때로 의문과 논쟁이야말로 새로운 지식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될 수도 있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날 저녁, 저는 조용히 대학 정원을 거닐었어요. 저무는 해가 나무잎을 황금빛으로 물들이고 있었죠. 하루 동안 느낀 감정들이 복잡하게 뒤섞였지만 그 안에는 묘한 기대감과 설렘이 자리 잡고 있었어요. 저는 이제 더 이상 단순히 카메라의 풍경을 담는 여행자가 아니었어요. 제 눈앞에는 역사의 흔적과 문화의 깊이를 담아내야 할 새로운 도전이 놓여 있었죠. 옥스퍼드에서의 여정이 예상보다 훨씬 더 흥미롭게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한글에 대한 논쟁은 제 생각을 뒤흔들었고 저를 더욱 깊이 탐구하도록 만들었어요. 저는 더 배우고 싶었고 한글 속에 숨겨진 이야기들을 더 알고 싶었어요. 다음 강의가 기다려졌고 앞으로 펼쳐질 발견들이 기대됐습니다. 이제 막 새로운 길을 향해 한 걸음을 내디뎠다는 기분이었어요. 그리고 어떤 도전이 오더라도 기꺼이 마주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다음 날, 저는 한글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보기 위해 도서관으로 향했어요. 도서관은 커다랗고 조용한 공간이었고 오래된 책들이 가득한 책장 사이로 키가 큰 창문에서 부드러운 빛이 스며들고 있었어요. 저는 천천히 서가 사이를 걸으며 호기심과 기대감으로 가슴이 뛰었죠. 그러다 문자의 역사에 관한 두꺼운 책을 집어들었어요. 책장을 넘기며 세종대왕과 한글 창제에 대한 이야기를 읽기 시작했습니다. 세종대왕께서 누구나 글을 읽고 쓸 수 있도록 돕기 위해 한글을 만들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그 단순한 디자인 속에 담긴 깊은 의미를 생각하니 한글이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사람들의 삶을 바꾼 힘이라는 걸 깨닫게 됐습니다. 책을 읽고 있던 중 부드러운 발소리가 들렸어요. 고개를 들자 따뜻한 인상을 가진 한국인 남성이 서 있었습니다. 그는 박 선생님이라고 하셨고 온화한 눈빛과 부드러운 미소를 띠고 계셨어요. 저의 손에 들린 책을 보시더니 조용한 목소리로 말씀하셨습니다. 한글을 공부하고 계시네요. 한글은 우리 문화에서 아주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대답했어요. 네, 한글의 역사와 그 안에 담긴 의미를 좀 더 깊이 이해하고 싶어요. 그러자 박 선생님께서는 미소를 지으며 조용한 도서관 한쪽으로 저를 초대하셨습니다. 우리는 작은 테이블에 마주 앉아 차를 마시며 이야기를 나눴어요. 선생님께서는 한글이 어떤 배경에서 만들어졌는지, 그리고 그 문자가 사람들에게 어떤 변화를 가져왔는지를 쉽게 설명해 주셨습니다. 예전에는 학식이 있는 사람들만 한자를 배울 수 있었어요. 그런데 세종대왕께서는 모든 사람이 글을 읽고 쓸 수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셨죠. 그래서 누구나 쉽게 배울 수 있도록 한글을 창제하셨습니다. 저는 선생님의 말씀을 가만히 들으며 한글이 단순한 글자가 아니라 희망과 평등의 상징이라는 사실을 깨닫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이었지만 지금은 그 의미가 더 깊이 와닿았습니다. 선생님께서는 말을 이으셨습니다. 한글은 다른 문자와 다르게 글자의 모양이 사람의 입 모양과 발음 기관을 본떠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발음할 수 있도록 설계된 거죠. 한 글자 한 글자가 마치 작은 예술 작품과도 같아요. 저는 눈을 감고 상상해 보았습니다. 입술, 혀, 목구멍의 움직임을 닮은 글자들. 단순한 듯 하면서도 철저한 원리가 담긴 체계. 세종대왕께서 단순히 문자를 만든 것이 아니라 모든 사람이 자신의 생각을 표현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셨다는 사실이 새삼 감동적으로 다가왔어요. 이야기를 나눈 뒤 박 선생님께서는 저를 캠퍼스 내 한국문화센터에 초대하셨어요. 한글을 직접 써보는 서예 수업을 보면 더 많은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글자가 예술로 표현되는 과정을 보면 한글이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는 걸 더 깊이 이해하게 될 겁니다. 저는 기대감에 가득 차 선생님의 초대를 흔쾌히 받아들였어요. 마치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문화센터에 도착하니 밝은 조명이 비추는 넓은 방에서 학생들이 붓을 들고 서예 연습을 하고 있었어요. 붓이 종이를 스치는 소리와 함께 은은한 한국 전통 음악이 배경으로 흐르고 있었죠. 전통적인 그림과 현대적인 디자인이 나란히 전시되어 있는 모습도 인상적이었습니다. 한쪽에서는 젊은 선생님께서 학생들에게 붓을 잡는 법과 글자를 쓰는 기본 원리를 차근차근 가르치고 계셨어요. 저는 조용히 서서 그 모습을 바라보았습니다. 부드러운 붓놀림이 종이 위에서 살아 움직이며 자연스럽게 흐르는 한글을 만들어내고 있었어요. 그 장면은 단순한 글쓰기 수업이 아니라 예술과 전통이 살아 숨쉬는 순간 같았죠. 그때 저는 한글이 단순한 의사소통 도구가 아니라는 사실을 깊이 깨달았습니다. 한글은 한국인들에게 정체성이었고 역사의 한 부분이었으며 문화 그 자체였습니다. 학생들과 짧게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들이 한글을 배우면서 느끼는 자부심과 기쁨을 직접 들을 수 있었어요. 한글을 배운다는 건 단순히 글자를 익히는 게 아니라 우리의 뿌리를 다시 찾는 기분이에요. 그들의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말 속에는 감정이 가득 담겨 있었어요. 그 순간 저는 한글이라는 문자가 사람들에게 얼마나 깊은 의미를 지니고 있는지 실감하게 됐습니다. 하루를 마무리하며 저는 이날이 제 여정에서 하나의 전환점이 되었다는 걸 깨달았어요. 옥스퍼드에 처음 왔을 때 저는 단순한 호기심으로 가득 차 있었지만 이제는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한국 문화에 대한 경외심이 생겨나고 있었어요. 저의 사고방식이 바뀌고 있었고 가벼웠던 마음이 한층 깊어졌습니다. 단순히 사진으로 순간을 기록하는 여행자가 아니라 그 속에 담긴 이야기를 알고 싶은 사람이 되어 가고 있었어요. 도서관에서 책을 펼쳤던 작은 행동과 박 선생님과의 대화, 그리고 문화센터에서 본 한글 서예 수업이 제 시야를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저는 깨달았어요. 모든 문자는 하나의 이야기를 품고 있고 한글의 이야기는 희망과 예술, 그리고 평등을 향한 강한 의지였다는 것을요. 문화센터를 나서며 저는 새로운 결심을 했어요. 이제 제 여정은 단순한 탐험이 아니라 각 문화가 지닌 깊은 의미를 이해하고 기록하는 일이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전환점이 분명해졌어요. 그리고 저는 다음에 다가올 배움과 발견이 더욱 기대되었습니다. 저는 설렘과 기대감을 안고 캠퍼스 내 한국문화센터에 도착했어요. 건물은 아담하면서도 따뜻한 분위기를 풍겼고 커다란 창문을 통해 부드러운 빛이 들어오고 있었어요. 배경에는 은은한 음악이 흐르고 있었고 벽에는 한국의 전통 예술과 서예 작품들이 걸려 있었습니다. 문을 들어서는 순간 저는 색채와 역사로 가득한 새로운 세상에 발을 들인 듯한 기분이 들었어요. 센터 안으로 들어가자 넓은 공간에서 많은 학생들이 모여 서예를 연습하고 있었습니다. 다들 붓과 먹을 사용해 손수 만든 한지 위에 글씨를 써 내려가고 있었어요. 강사님께서는 교실 앞에서 붓을 잡는 법과 한글의 기본적인 획을 그리는 방법을 차분히 시범 보이셨죠. 저는 선생님의 손끝을 유심히 바라보았습니다. 천천히 그리고 우아하게 붓을 움직이며 한 획, 한 획을 정성스럽게 그려 나가시는 모습이 마치 예술을 창조하는 듯했어요. 먹이종이에 스며들며 자연스럽게 흐르는 모습이 인상적이었고 글자 하나하나가 마치 자신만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 것처럼 보였어요. 이 아름다운 문자 속에 담긴 예술과 역사에 대한 궁금증이 점점 커졌습니다. 저도 서예 수업에 참여하게 되었어요. 기다란 나무 테이블에 앉았는데 테이블은 매끄럽고 따뜻한 나뭇결이 살아있었어요. 저에게도 붓과 종이가 주어졌고 저는 선생님의 동작을 따라하려고 노력했어요. 선생님께서는 한글의 각 글자가 입 모양과 발음 원리를 반영해서 만들어졌다는 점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저는 조심스럽게 붓을 움직였지만 처음에는 선이 흔들리고 균형이 맞지 않았어요. 하지만 몇 번 더 따라하다 보니 점점 손에 익어가는 느낌이 들었어요. 한글의 간결하면서도 체계적인 디자인이 참 인상적이었죠. 이 문자가 예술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추고 있다는 점이 놀라웠어요. 서예 수업이 끝난 후 저는 특별 전시회로 초대받았어요. 다른 방으로 이동하니 그곳은 한국의 예술과 유물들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전시된 책들은 손으로 직접 써 내려간 서예 작품들로 가득했고 전통 의상이 정교하게 정리된 채 마네킹에 입혀져 있었어요. 그리고 한쪽 벽에는 한국의 일상을 담은 아름다운 그림들이 걸려 있었죠. 저는 천천히 전시장을 거닐며 하나하나 자세히 살펴보았어요. 그 안에는 오랜 역사를 거쳐 발전해온 한국 문화의 흔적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전시된 유물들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시대를 거쳐온 이야기들이었어요. 선명한 색감과 정교한 디테일 덕분에 작품들이 생생하게 살아 숨쉬는 듯했어요. 그때 문화센터의 가이드로 일하는 지연 씨라는 젊은 여성이 다가와 전시물에 대해 설명해 주었어요. 그녀는 한 폭의 정교한 산과 강을 그린 그림을 가리키며 말했죠. 한국 미술에서는 자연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예요. 자연은 균형과 조화를 상징하거든요. 저는 그녀의 설명을 조용히 들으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녀의 맑고 부드러운 목소리는 예술과 자연이 어떻게 하나로 연결되는지를 더욱 깊이 이해하게 해주었습니다. 저는 한국 문화 속에서 자연이 단순한 배경이 아니라 삶의 철학과 감성을 담고 있다는 점이 인상 깊었어요. 저는 문화센터에서 몇 시간을 보내며 그곳의 분위기에 흠뻑 빠져들었어요. 감동적인 순간들을 기록하고 싶어서 카메라를 꺼내 들었습니다. 한지 위에 부드럽게 그려진 서예 작품, 우아하게 접힌 전통 한복의 곡선, 그리고 조용한 집중 속에서 서예를 연습하는 학생들의 모습까지 하나하나가 한국 문화를 담고 있는 소중한 장면들이었어요. 센터 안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며 커다란 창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창밖을 바라보니 캠퍼스는 조용했고 하늘은 저녁이 가까워지면서 푸른빛과 분홍빛이 부드럽게 섞이고 있었어요. 그 순간 저는 지금까지의 여정을 되돌아보게 되었어요. 옥스퍼드에 처음 왔을 때 저는 단순한 호기심으로 한글에 대해 알고 싶었는데 이제는 한국 문화 자체에 깊은 애정을 느끼고 있었어요. 문화센터에서의 경험 덕분에 한글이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한국인의 정체성과 역사를 담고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붓끝에서 흐르는 한 획, 정성스럽게 디자인된 글자 하나하나, 전시된 예술품들 모두가 긴 시간에 걸쳐 만들어진 이야기의 일부였어요. 문화센터를 나설 때 저는 마음이 한층 밝아지고 새로워진 기분이었어요. 그곳에서 만난 색채, 예술, 그리고 열정을 가진 사람들의 목소리가 제 안에 깊이 남아 있었습니다. 문화를 배운다는 것은 단순히 정보를 아는 것이 아니라 마음과 정신이 함께 움직이는 과정이라는 걸 깨달았어요. 저는 이제 제 삶이 점점 더 변화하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그날 저녁, 기숙사로 돌아가는 길에 차가운 바람이 얼굴을 스쳤어요. 멀리서 캠퍼스의 잔잔한 소리가 들려왔죠. 저는 오늘 하루 동안 경험한 것들을 마음속에 새기며 천천히 걸어갔어요. 이제는 단순한 여행이 아니라 한국 문화의 깊이를 이해하고 싶다는 새로운 목표가 생겼어요. 각 문화에는 저마다의 독특한 이야기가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고, 저는 앞으로 더 많은 것을 발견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옥스퍼드에서의 하루하루가 점점 더 풍성해지고 있었어요. 단순히 한글이라는 문자 체계를 배우는 것을 넘어 새로운 시각을 가지게 되고 다양한 배경을 가진 친구들과 연결되는 과정이었죠. 날이 갈수록 한국 문화에 대한 이해가 깊어졌고 그 안에서 저 자신도 변화하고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날 밤 부드러운 가로등 불빛 아래를 걸으며 저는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친구들의 미소, 축제에서 본 생생한 색감, 그리고 저녁 식사 자리에서 나눈 따뜻한 이야기들. 오늘 하루 동안 경험한 것들이 제 마음속에 깊이 남아 있었어요. 머릿속엔 수많은 이야기들을 담은 채 옥스퍼드를 떠났어요. 고향으로 돌아간 후 저는 한국 이야기라는 프로젝트를 시작했습니다. 카메라를 들고 한국의 정신과 문화를 담아내기 위해 노력했어요. 활기 넘치는 시장, 고요한 사찰, 그리고 거리에서 펼쳐지는 역동적인 공연들을 사진에 담았습니다. 한 장 한 장이 단순한 이미지가 아니라 제가 세상과 나누고 싶은 하나의 큰 이야기의 일부였어요. 저는 밤을 새워가며 사진을 정리하고 그 속에 담긴 이야기를 글로 적어 내려갔습니다. 문화의 아름다움이 한 사람의 내면을 변화시킬 수 있다는 걸 직접 보여주고 싶었거든요. 사진 전시회를 열었고 한국에서의 경험을 담은 글을 써서 많은 사람들과 공유했어요. 다양한 나라에서 온 사람들이 제 이야기에 관심을 보였고 감사의 인사를 전해왔습니다. 처음엔 낯설었던 문화가 이제는 제 삶의 일부가 되었어요. 이제 제 인생은 이전과는 완전히 달라졌어요. 한국에서 배운 것들은 저를 더 넓은 세상으로 이끌었고 앞으로도 저를 계속 성장하게 해줄 거예요. 저는 한국에서의 경험이 평생 저를 이끌어줄 소중한 가르침이 될 거라는 걸 확신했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